제팔 장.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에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오늘 보신 본문을 통해서 백부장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such great faith, 이렇게 큰 믿음을 보지 못했다. 아, 그런 큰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레이트라는 단어를 쓴 것을 보면 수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레이트가 있으면 작은 것도 있습니다. 오늘 백부장의 믿음은 그레이트, 큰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면 왜 큰 믿음입니까? 첫 번째는 듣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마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 칠 장에 똑같은 본문을 보면은 칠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들어야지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듣지 않고 무슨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백부장은 들어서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듣는 것도 어떻게 들었는가 하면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소문으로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정말로 귀한 믿음입니다. 소문으로만 예수님을 들었는데 그 속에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이렇게 매일 새벽에 나오셔서 말씀을 듣고 유튜브로 말씀을 듣고 또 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믿음이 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백부장은 그 소문을 듣고 아주 크게 반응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계신 곳은 가버나움입니다. 이미 귀신을 쫓아낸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쳐주셨다는 소문도 들었습니다. 이런저런 소문을 들었는데 백부장이 그 소문을 듣고 그냥 가만히 있은 것이 아니고 크게 반응을 한 것입니다. 특별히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하면 자신의 문제하고 예수님하고 연결을 시킵니다. 여기 백부장이 자기가 아끼는 하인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자포자기하고 눈물 흘리며 한탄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신하의 병드는 문제와 자기가 들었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연결시킵니다. 아, 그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분이라더라. 그 소문만 듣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그친 게 아니라 자기 신하의 병든 문제와 예수님과 연결을 시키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신하가 병이 들었네. 그러면 예수님도 내 신하의 병을 고칠 수 있겠네. 아, 이렇게 연결을 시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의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에서 그냥 넘어지지 말고 예수님과 연결을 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문제에 개입하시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듣는 것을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칠 절에 보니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우리 집까지 안 오셔도 됩니다. 아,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나을 줄 믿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내가 명령할 때 내 말을 부하들이 듣듯이 주님은 바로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말씀만 하시면 이 병들이 다 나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백부장의 믿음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백부장처럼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믿음이 생기고 생길 뿐만 아니라 갈수록 커지고 말씀이 들려질 때 저와 여러분의 문제와 연결시키면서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믿음으로 말씀만 하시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붙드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